오늘 함께 하실 분은 외과 전문의 김수진 원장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김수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질환으로 우리 닥터플러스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은 유방 양성질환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네.
최근에는 20, 30대 젊은 여성들도 유방 관련 질환들을 앓는 경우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네네.
유방은 호르몬 변화에 많은 영향을 받고 예민한 탓에 다양한 질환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에 자세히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방 양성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유방하면 유방암만 떠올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다른 질환에도 노출될 수 있고 무엇보다 젊은 여성들도 걸릴 확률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하니까 오늘 시간 특별히 여성분들 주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유방이란 어떤 기관인지부터 알아볼게요.
유방은 가슴 흉곽 위에 놓여있는 표피기관으로 외관상으로는 유두와 유륜이 중앙에 돌출되어 있으며 겨드랑이 쪽으로 유선이 뻗쳐져 있습니다. 유두를 둘러싸고 있는 짙게 착색된 원판을 유륜이라고 하고, 유륜의 크기와 모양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색깔도 살 색깔에 따라서 다양하고요. 유륜 위에 이렇게 닭살같이 생긴 작은 돌기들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몽고메리선이라는 분비샘이고요. 그 입구 부위입니다. 유방의 피부 밑에는 피하 지방층이 있고요.
네.
그 피하 지방 속에 포도송이들이 모여 있는 것처럼 젖을 만들어내는 유엽과 여기서 만들어진 젖이 나오는 유관이 있고요. 개인에 따라 유방의 단단함 정도, 즉 치밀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엽과 지방의 조성 비율이 개인차가 있기 때문이고, 유엽이 상대적으로 많아 치밀도가 높은 분들은 유방암 검진에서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방의 생김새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유방 양성 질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장님, 유방 양성 질환은 정확히 어떤 병일까요?
일반인은 멍울, 멍울이, 혹, 물혹이라고 부르는 종양은 사실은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암이 곧 악성 종양이고요.
네.
이름 그대로 나쁜 종양입니다. 양성 종양은 이와 반대로 아주 순하고 선한 종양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 멍울이나 혹이 양성이냐 아니면 악성이냐 이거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 것 같은데 악성 종양을 유방암이라 부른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양성 질환과 비교했을 때 두 가지의 차이점은 뭘까요?
나쁜 종양인 암은 자꾸 커지고 다른 신체 부위에도 퍼져 여러 가지 말썽을 피우게 되고 끝내 사람의 목숨까지도 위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반면에 양성은 커지더라도 다른 신체로 퍼져나가지 않고 특별히 말썽을 피우지 않습니다. 양성 종양은 혹으로 만져지기 때문에 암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가지게 할 뿐이지 맘모톰이나 수술로 제거를 해서 현미경으로 검사를 하고 암세포가 없는 양성 종양이면 그것으로 치료를 종결해도 됩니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말씀해 주신 악성 종양이나 양성 종양 외에 혹시 유방에 생길 수 있는 또 다른 질환이 있을까요?
네, 유방에 염증이 생겨 신체 다른 부위에 생긴 염증과 비슷하게 피부가 붉게 변하고 그 부위가 아프고 열이 나고 붓는 염증성 유방질환이 있는데요.
네. 네네.
비수유성 유방염, 만성 유두하 농양, 만성 육아종성 유선염, 또 몬도시병 등이 있습니다.
염증성 유방질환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은데요. 이와 더불어서 유방 양성 질환에도 종류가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양성 종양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섬유선종입니다.
네.
섬유선종은 주로 젊은 여성들에게 많이 생기는 종양으로 평균 나이가 28.2세에 호발하는데요. 20대가 유방에 혹이 만져질 때 섬유선종일 가능성이 약 70% 정도 됩니다.
굉장히 젊은 여성들한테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이 섬유선종은 그럼 대체 왜 생기는 거죠?
유선세포의 과다 증식에 의한 종양이라고 하며 유엽이 커져서 생긴 것이라고도 합니다.
네.
하지만 아직까지는 섬유선종이 왜 생기는지는 잘 모르고 있는데요.
네.
다만 여성 호르몬이 왕성한 임신 수유기에 크기가 커지고 여성 호르몬을 투여해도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이게 양성이라고 해도 어쨌든 20대 젊은 여성이 섬유선종입니다라고 진단을 받게 되면 좀 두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이 섬유선종이 암으로도 발전할 수가 있을까요?
섬유선종에서 암이 발견된 확률은 0.1%에서 0.3%에 불과합니다.
아, 그래요?
네, 만약 섬유선종에서 암이 발견된다면 이것은 섬유선종이 암으로 바뀌었다기보다는 별도의 작은 암이 섬유선종의 덩어리 속에 숨어 있다가 서서히 자랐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다행히 암으로 발전할 확률은 굉장히 낮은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종양의 완전 제거도 가능한가요?
네, 섬유선종 때문에 유방통이 심하다거나 또 미용상 보기가 흉하다거나 또 계속 커지고 있다면 완전 제거하는 것이 좋은데요.
네.
섬유선종의 15%는 여러 개가 한꺼번에 생기기 때문에 양쪽 유방이든 한쪽 유방이든 여러 군데의 경우 동시에 같이 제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요즘은 진공 흡입식으로 비절개 제거하는 맘모톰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종양을 제거하면 완치가 됐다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혹시 종양이 다시 생길 수도 있나요?
대부분의 섬유선종은 일단 제거하면 다시 생기지는 않지만은 약 10%에서는 섬유선종이 다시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섬유선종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유방 양성 질환 중에 또 다른 질환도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번에 알아볼 질환은 섬유낭종성 질환입니다.
네.
섬유낭종성 질환은 유방에 생기는 가장 흔한 변화이지만은 그 정체는 잘 모릅니다. 변형된 또는 왕성한 유선 조직이 서로 뭉쳐서 생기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네.
다만 주로 가임기 여성에게 생기고 생리주기와 관련된 변화를 보이면서 폐경 이후에는 호전되는 것으로 보아서 호르몬 의존성 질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섬유낭종성 질환은 어떤 형태로 나타날까요?
다양한 모양으로 보입니다.
네.
한 군데 좁쌀만한 크기에서부터 유방 전체를 차지할 정도로 크기도 하는데요. 생리기관과도 관련이 있어서 생리 전에 단단해졌다가 생리가 시작되면 풀어지기도 합니다.
이 좁쌀만한 크기로 발견될 수도 있고 유방 전체를 차지할 만큼 크게 자라날 수도 있다라는 말은 굉장히 다양하다는 뜻이잖아요. 그것처럼 증상이나 모양이 다양하겠어요.
네, 유방암의 석회화 구분이 어려운 석회화를 보이기도 하고요.
네.
유방암처럼 혹 모양이 거칠게 보이기도 하고요.
네.
여타 양성혹과 유사한 얌전한 모양의 혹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는 치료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서 살펴본 그 섬유선종은 제거가 필요하다라고 하셨는데 이 섬유낭종성 질환도 이렇게 완전 제거가 필요할까요?
모두 제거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유방의 통증이 심하고 혹으로 만져지거나 초음파 검사상 모양이 특이하거나 불규칙하고 유방 촬영에서 미세 석회화가 동반되거나 하면은 제거와 조직 검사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 가족력이 있거나 출산 수유력이 없는 분, 과거에 유방종양 질환력이 있는 유방암 고위험군에서는 제거와 조직 검사가 고려되고요.
네.
이런 대상이 아닌 분들은 6개월 추적 관찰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 본인의 상황이나 상태에 따라서 다른 치료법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질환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현미경상 나뭇잎 모양으로 물주머니를 보인다고 해서 유래된 엽상낭육종인데요.
네네.
엽상종이라고도 합니다. 유방에서는 드물게 보는 종양인데요. 이 종양은 암인 경우도 있고 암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네. 엽상낭육종이요. 굉장히 병명도 특이하고 낯설게 느껴지는데 대표적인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엽상낭육종은 초기에 아주 크게 자라기 때문에 유방암으로 오인되기 쉬운데요.
네.
20, 30cm까지 커지는 경우도 있어서 유방 전체를 차지하기도 합니다.
근데 아까 그 암인 경우도 있고 암이 아닌 경우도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한 확인은 어떻게 해요?
암인지 아닌지는 반드시 혹을 모두 절제해서 현미경으로 자세히 관찰해야 합니다.
네네.
양성 엽상낭육종이라도 재발을 잘하기 때문에 주위의 정상 조직을 포함하여 넉넉히 절제해내야 합니다.
물론 뭐 악성인 경우에는 당연히 절제를 해야 되겠지만 혹시 뭐 양성인 경우에도 절제를 해야 될까요?
양성 엽상낭육종은 양성이기는 하지만 재발을 잘 하기 때문에 주위 정상 조직까지 함께 포함하여 절제해내야 합니다.
네네. 주변 조직까지 넉넉하게 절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닥터플러스는 이렇게 유방 양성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알아볼 질환 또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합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유관 내 유두 모양으로 생겼다고 그래서 관내 유두종이라고 하는 종양이 있습니다.
네.
유두종은 유관벽에 모종의 자극에 의한 것이 아닐까 하는 추정을 할 뿐 확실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 유두종은 어떻게 발견이 되는 거죠?
붉은색 유두 분비물을 잘 일으키는데요.
네.
유두 분비물이 없이 우연히 발견되기도 하고 만져지는 혹으로 발견되기도 합니다.
붉은색 유두 분비물이 나오면 유두종을 의심해 보면 되겠네요. 근데 유두종이 혹시 유두암으로도 발전할 수가 있을까요?
암으로 변하지는 않지만 유두암과의 구별을 위해서는 조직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받아야 합니다.
그럼 치료는요? 이것도 절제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영상검사나 영상진단검사나 세포검사로는 유두암과의 정확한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완전 절제 및 조직검사를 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유두종까지 살펴봤고요. 이번에 알아볼 유방 양성 질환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물혹낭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물혹낭종은 유관이 막혀서 액이 흘러나오지 못해 유관 끝이나 유엽이 풍선처럼 늘어나서 생기는 질환인데요. 유방은 모유라는 액체가 나오는 신체 부위이므로 낭종이 잘 생깁니다.
네네.
주로 30에서 50대 여성에서 생기며 폐경 근처 여성에서도 흔합니다.
그럼 낭종이 커지면 당연히 뭐 아프겠죠? 어떤 특징으로 알 수 있을지 궁금해요.
낭종이 빨리 자라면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요. 간혹 커져서 혹으로 만져지거나 그 부분만 누르면 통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럼 이건 치료 어떻게 할까요? 역시나 수술로 제거를 하는 걸까요?
크기가 크거나 아프거나 커지는 경우에 세포 검사 바늘로 낭종 내 액체를 빼내기도 하지만 이런 경우는 다시 또 액이 채워질 수 있으므로 맘모톰으로 완전히 제거해도 좋습니다.
네. 네네. 맘모톰이요? 이거는 뭐죠?
맘모톰은 유방암 진단에 결정적으로 필요한 적정량의 유방병변 조직을 칼을 대는 외과적 수술을 하지 않고 국소마취로 완벽하게 조직을 얻을 수 있는 기기인데요.
네. 네네.
혹이나 멍울 등 우리나라 여성들에게 흔한 양성 유방병변도 수술 없이 간단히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도 하면서 치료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도잖아요. 정확도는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10개 이상의 큰 조직을 얻을 수 있어서 정확도는 외과적 검사와 동일합니다.
네.
또 시술 후 상처가 3mm로 매우 작아서 미용적인 면에서도 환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와, 미용적인 면까지 굉장히 장점이 많은 것 같은데요. 어떤 경우에 맘모톰이 필요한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유방 사진상 나타나는 미세석회와 또 혹이나 멍울 같은 양성 유방질환의 완전 제거, 또 섬유선종이나 섬유낭종 질환 등의 완전 제거, 또 암이 의심되는 유방병변의 수술 전 조직검사, 관내 상피암의 수술 전 조직검사에서 필요합니다.
네. 다양한 상황 속에서 맘모톰이 필요하고 있는데요. 이 맘모톰이 아직은 좀 낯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술에 들어가게 될지 수술 과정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자료에서 보시는 것 같이 바늘을 유방 내 병변 가까이에 위치를 시키고요.
네.
진공을 이용해서 바늘 내에 패인 그 홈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조직을 끌어당기고 홈 내에 들어온 조직을 회전날 칼로 자르게 됩니다.
네.
예, 잘린 조직을 인체 바깥으로 자동으로 빼내는 그런 장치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굉장히 이 상처가 적고 미용적인 면에서도 우수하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수술 과정을 거쳐도 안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시술 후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잖아요. 어떤 점들을 좀 관리하면 좋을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 시술의 장점은 바로 다음날 직장 출근과 샤워, 가사일, 외출 같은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네.
수술 당일 낮에만 입원 상태에서 집중 치료와 회복을 하고 당일 저녁에 귀가하시게 되는데요. 다음날 활동 시 가슴을 고정하는 스포츠 브래지어를 착용하면 도움이 되고요.
네.
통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크게 걱정하실 필요 또한 없습니다. 다만 일주일 정도 심한 운동이나 과도한 음주와 흡연은 자제하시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또 통증도 크게 없고 미용적인 면에서도 우수할 뿐만 아니라 정확도도 우수한 정말 장점이 많은 시술인데 하지만 분명 부작용이나 그런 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지 말씀해 주세요.
네, 피부에 멍이 있거나 시술 부위에 멍울이 일시적으로 만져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건 맘모톰 검사 후에 생기는 피 덩어리들 때문이고 대부분 한 달 이내에는 사라집니다. 바늘 자국은 통상적으로 2, 3개월 정도 지속될 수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유방 양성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사실 유방 관련 질환 중에 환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유방암이잖아요. 근데 또 유방암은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질환 중 하나다라고 알고 있고, 가장 좋은 게 스스로 진단할 수 있으니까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가진단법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죠.
맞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여성은 유방이 작고 섬유 조직이 많기 때문에 유방을 스스로 만져 진찰해보는 자가검진이 경제적이고 효과적일 수 있는데요. 매달 한 번씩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좋고요.
네.
생리가 있는 여성은 생리가 끝나고 3일에서 5일 후, 또 임신 혹은 폐경 등으로 생리가 없는 경우에는 매월 일정 날짜를 정해서 자가검진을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먼저 1단계로는 거울을 보면서 눈으로 관찰하기인데요.
네네.
평상시 유방의 모양이나 윤곽의 변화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양팔을 편하게 내려놓은 후 양쪽 유방을 관찰하고 양손을 머리 뒤쪽으로 올려 깍지를 낀 자세를 취합니다. 그 이후에 팔에 힘을 주고 가슴을 앞으로 내밉니다. 그리고 양손을 허리에 짚고 어깨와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면서 가슴 조직에 힘을 주고 앞으로 숙입니다.
네.
2단계는 서거나 앉아서 촉진하기입니다. 검진하는 양쪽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고 반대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첫 마디 바닥면을 이용해서 검진하는데요. 유방 주위 바깥쪽 상단 부위에서 원을 그려가면서 안쪽으로 하고요. 반드시 쇄골의 위아래 부위와 겨드랑이 밑에서부터 검진을 해야 합니다. 동전 크기만큼 약간씩 힘을 주어 시계 방향으로 세 개의 원을 그려가면서 유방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고 좀 더 작은 원을 그리는 식으로 한 곳에서 세 개의 원을 그립니다.
네.
또 유두 주변까지 작은 원을 그리면서 만져본 후에는 유두의 위아래와 양옆에서 안쪽으로 짜보면서 비정상적인 분비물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3단계는 누워서 촉진하기인데요.
네네.
자세를 바꿈으로써 2단계를 보완해서 문제 조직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편한 상태로 누워 검사하는 쪽 어깨 밑에 타올을 접어서 받친 후에 검사하는 쪽 팔을 위쪽으로 올리고 반대편 손으로 2단계의 방법과 같은 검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라는 말이 있죠. 사실 우리 신체 중 일부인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매달 한 번씩은 스스로 검진하는 방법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정기검진 꼭 받아보시는 것도 생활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